난난나. 에이, 애들이 나는 왜 이렇게 안 오지? 나 왔다. 어, 왔어? 어, 우리 몇 명이었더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 명인가? 그런 정도 될걸? 아, 그러면 우리 여기, 여기에서 기다리자. 응, 왔당. 야, 야! 응, 긴장김에. 얘네들 벌써 왔잖아. 빨리 가자. 알았어? 자, 여기. 에휴, 왜 땅, 왜 안 오지? 삼동아, 막내냐? 어, 언, 엄, 언니. 그때, 귀염, 귀염이 언니, 귀염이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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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오마. 어우, 어우, 안녕, 안녕. 음, 그죠. 나나나나, 우리 뭐하고 놀까? 나 잠시만 어디 좀 갔다 올게. 이거 타고. 그래. 어디 갔다 올게. 안녕. 어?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따. 어, 안녕? 어, 안녕? 너 어디 가고 있어? 나 지금 댄스 공연하러 지금 출발해야 되는데 늦어 지금. 아, 그러면 잠깐만. 내 차 중에서 뭐 골라봐. 이거 제일 빠른 차. 그래. 안녕. 안녕. 음, 역시, 역시, 역시 달걀 애들은 착하다니까 진짜. 상을 때려야겠어. 가자, 자. 음, 무슨 상을 줄까? 아우. 어, 이거, 어. 어, 누구야? 내가 내, 내 줄게. 안 돼. 후두두두두. 여러분, 이 탄 기대해주세요. 뿅!